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소니 일육삼오 에프 이 점 팔 지엠 렌즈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이 이제 소니 일육삼오 에프 이 점 팔 지엠 렌즈입니다. 어, 길이 자체는 이렇게 봤을 때 제 손이 한 뼘 기준으로 대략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돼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네, 대략 요 정도의 크기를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십육 밀리미터에서 가장 많이 돌출이 되고요. 이 앞에 경통이 나오는 부분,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에서 최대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줌인 줌아웃을 했을 때 이게 상당히 많이 튀어나오지 않는 이런 부분들도 괜찮은 부분이고, 이렇게 이제 십육 밀리미터 구간을 갔을 때 경통이 나오잖아요. 이 부분 요 자체가 너무 이렇게 얇게 설계가 돼서 이렇게 쭉 나오게 되면 렌즈가 되게 볼품없어 보이는데, 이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도 납니다, 실제로도. 그리고 필터 구경이 팔십이 밀리미터 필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는데 좀 있어 보인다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이제 초광각 렌즈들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 이렇게 볼록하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렇게 나오지 않고 필터를 장착할 수 있게 해놨죠. 렌즈 보호용 필터를 말이죠. 그리고 사각 필터 같은 경우도 초광각 렌즈들 같은 경우는 렌즈 기종에 맞는 전용 필터를 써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필터 구경에 맞게끔 사각 필터를 구입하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이것을 사용하면서 줌인 줌아웃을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줌인 줌아웃을 할 때 이때까지 제가 소니 렌즈 중에서 줌 렌즈 써본 게 칠공이백, 일이이사 에프 이 점 팔 지엠 렌즈 있죠. 그거 두 개를 제가 써봤었는데, 이게 나오고 들어갈 때 이게 소리가 살짝 납니다. 네, 막 소리가 되게 크게 나고 그런 건 아닌데, 그런 렌즈들 같은 경우는 뭐 소리가 전혀 안 났으니까, 네, 이제 비교를 하면 이제 요게 어, 그런 렌즈들보다는 약간의 이제 줌인 줌아웃을 했을 때 소리가 약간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후드를 이렇게 장착한 모습인데요. 최근에 나오는 일육삼오 시리즈의 그런 렌즈들을 안 써봤기 때문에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조사도 안 해봤어요. 예전에 나온 일육삼오 렌즈들 후드 보면 정말 못생겼거든요. 근데 이거는 와, 정말 멋있네요. 네, 필터 구경도 팔십이 밀리미터 필터라서, 야, 딱 봐도 진짜 와, 프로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렌즈가. 와. 일단 카메라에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에 장착한 모습인데요. 지금 현재 알파 세븐 엠쓰리에 세로 그립이 장착된 카메라에 장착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포스가 정말 장난 아니네요. 네. 사실 일육삼오 렌즈들은 포스를 그렇게 가지고 있는 렌즈들이 잘 없는데, 이게 보통 이사칠공으로 가게 되면 좀 렌즈가 좀 포스가 나죠. 그때부터 힘이 좀 느껴지고 그런데 프로 느낌도 많이 나고. 근데 와, 이거는 진짜 멋있네요, 렌즈가. 네. 줌인 줌아웃을 돌리는 구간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어쨌든 렌즈 외관에서 보여지는 그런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뭐 흠잡을 데가 없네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여기서 단점이 조금 나오긴 나오겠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까 전에 이제 줌인 줌아웃을 했을 때 약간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오는 소리, 요게 조금 난다는 부분, 굳이 이제 단점을 넣겠다면 그런 거고, 그 다음에 휴대성, 휴대성 같은 경우는 이게 나쁜 건 아닌데, 요즘 뭐 이거보다 더 작은 구성으로 좀 선호를 하시는 분들이 원체 많으시니까 이제 그렇게 좀 작은 사이즈의 렌즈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이게 좀 단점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결과물에서 이런 부분들을 얼마나 커버를 해주고 렌즈의 성능이 얼마나 좋느냐, 자, 이 부분을 좀 보면은 이제 이 크기가 납득이 되느냐, 그리고 이 금액이 납득이 되느냐, 자, 이 부분이 이제 판단이 설 건데 지금부터 이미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원본을 좀 대량으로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보면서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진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조리개 이 점 팔로 현재 촬영한 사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점 팔로 사진을 찍었을 때 일반적인 상황, 그러니까 최대한 근접해 가지고 배경 확 날려버리고 어, 포커싱 이렇게 됩니다 라고 말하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어, 우리가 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크기의 꽃사진을 찍는다고 보면은 이 정도의 아웃 포커싱이 나온다라고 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일육삼오 렌즈 같은 경우 광각 렌즈잖아요. 이렇게 광각 계열의 렌즈를 쓰시게 되면은 이렇게 마크로 렌즈처럼 압축을 해가지고 꽃사진을 찍는 것과 다르게 이렇게 원근이 잘 부각이 되는 그런 꽃사진도 찍을 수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조리개 이 점 팔에서 보여줄 수 있는 이제 묘사력, 네, 지금 아주 요 작은 부분이죠. 요 부분을 지금 크롭을 했을 때 이 정도의 지금 묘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대 개방에서. 그리고 이 사진을 볼 건데요. 지금 역광 상황이거든요. 역광 상황에서 이쪽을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 다소 플레어가 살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태양을 정면으로 받고 있는 상황에서 플레어 억제력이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다른 부분은 뭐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네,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플레어, 여기도 flare가 있죠. 어, 이렇게 완전히 대놓고 역광 상황에서 이렇게 빛을 받는 상황에서 이렇게 flare가 이 정도로 억제력이 좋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그 현상이 거의 없죠. 역광에서 받게 되면은 조금 보급형의 그런 렌즈들을 쓰게 되면은 이게 뿌옇게 막이 형성돼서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선 자체가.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상당히 샤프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건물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역광이라고 해도 이 포그 현상을 최대한 억제를 하고, 그 다음에 ghost flare를 상당히 억제한다는 것을 봤을 때 이제 빛에 대한 대응력은 상당히 뛰어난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인데요. 자, 이 사진 같은 경우는 뭐 대놓고 역광이죠. 지금 아까는 이제 살짝 이렇게 비껴서 역광을 받는 상황이라면 이건 뭐 대놓고 역광인데, 자, 살짝 노출값을 의도적으로 이렇게 줄였을 때, 그죠? 네, 완전히 역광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제 flare가 하나 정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확대를 했을 때 어, 다른 부분은 사실 딱히 지금 flare가 잘 안 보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flare를 억지로 막 확대해 가지고 찾으려고 하면 찾겠는데 사실 그렇게 해서 안 나오는 렌즈는 없죠. 근데 어, 이렇게 일반적인 상황에서 어떤 풍경을 찍는다 했을 때, 아니 이렇게 이제 눈에 보이는 부분 이런 거는 클릭 한 번이면 다 지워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flare 억제력은 상당히 뛰어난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리개 이 점 팔에서 보여주는 그런 샤프함과 동시에 그 다음에 역광상에서 빛에 대한 대응력이 상당히 뛰어나다. 포그 현상, flare, 그 다음에 색수차 억제력 이런 부분도 상당히 뛰어나다. 그렇다면 이런 사진을 이제 여러분들은 찍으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원본입니다. 네, 원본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아시겠지만은 확대를 했을 때 지금 역광 상황에서 지금 태양이 한 이쯤 있어요. 역광 상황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을 때 이 정도의 선을 보여준다는 거죠. 지금 요 부분 확대한 거거든요. 예.
예시 사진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천사백만 화소인 알파 세븐 엠 쓰리로 전부 찍은 사진입니다. 음. 근데 알포, 그 다음에 알쓰리 이런 카메라를 쓰게 되면 이보다 훨씬 더 선명한 묘사력을 보실 수 있게 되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어때요? 역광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전체적으로 선이 살아있는, 어, 그런 사진이 나오게 되죠. 의도적으로 역광에서 하이키 톤으로 사진을 찍고 나, 나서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네, 보정을 해서 좀 감성적인 그런 사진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단순히 이 점 팔 개방을 시켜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에 걸맞는 그 렌즈의 그런 빛에 대한 대응력까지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묘사력이 정말 좋아진다는 거죠. 사실 이런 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정말 많이 찍었던 사진이라서 이 사진에 대해서 감이 있거든요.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게 당연해라는 그런 감이 있는데, 와, 이거 좀 놀랍네요. 네, 이거는 진짜. 네, 제가 이걸 찍고 나서도 아, 이래서 일육삼오를 그렇게 칭찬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묘사력을 실제로 봤습니다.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사진을 좀 볼 건데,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는 그냥 순광에서 빛이 좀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찍은 사진인데, 확대를 했을 때 지금 이 부분, 요 작은 부분이죠. 요 작은 부분을 확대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섬세한 선을 표현을 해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게 단순히 우리가 그래요. 어, 이 선 자체가 이렇게 확대를 했을 때 무너져 있게 되면은 촬영자가 어떤 보정을 넣으려고 해도 보정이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근데 억지로 거다가 보정을 넣게 되면은 이게 픽셀이 뭉개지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보정한 티가 상당히 많이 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사진의 정보도 많이 상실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이천사백만 화소 표준 화소로 촬영을 해도 지금 이 정도의 묘사력을 보여줘 버리니까 이 상황에서 조금만 보정을 하면 된다는 거죠. 네, 그죠? 단순히 확대를 해서 선명하다, 이래서 좋습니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추후에 어떻게 이제 보정을 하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그 활용 범위 자체도 상당히 넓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어, 정말 묘사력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제 인물 사진을 좀 볼 건데, 여기 작은 부분, 얼굴의 작은 부분, 여기 원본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정도의 그런 표준화소에서 이렇게 확대를 했을 때 정말 섬세하게 이렇게 선을 표, 표현을 해주고, 이런 부분들은 어, 렌즈의 성능이 그만큼 좋다는 거죠. 여기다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해상력 자체가 원체 좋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이 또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컬러톤 입혀버리면 이렇게 화사하게 나오게 되는 거죠, 사진 자체가. 그리고 이 사진 같은 경우 이제 화각인데요. 지금 보면 어, 삼십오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 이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이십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고, 일반적으로 이사칠공 줌 렌즈에서 이십사 밀리미터와 어떤가 좀 비교를 많이 하실 건데, 자, 이게 이십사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십육 밀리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차이가 좀 많이 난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께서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풍경 사진 쪽에서도 아무래도 활용을 한다 그러면은 이사칠공보다는 분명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일단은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이거는 빛갈라짐을 좀 보려고 하는 건데요. 자, 이거는 조리개 팔, 이거는 십일, 이거는 십사, 네, 이거는 이십이입니다. 확실히 이십이가 가장 날카롭게 보여주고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야경사진을 찍을 때는 이제 조리개 팔보다는 네, 조리개 십일이나 조리개 십사 정도로 설정을 하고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에프 성능과 기타 다른 부분을 좀 볼 건데, 어, 저쪽이 지금 역광 상황이거든요. 역광 상황에서 이게 에이에프 잡는 속도가 어, 와, 이거 진짜 좀 놀랐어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제 단렌즈 계열 중에서 제가 예전에 써봤던 단렌즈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그 단렌즈 계열 중에서 보면은 이게 에이에프를 한 번에 빡 잡아주는 게 아니라 역광에서 약간 버벅대면서 빨리 잡는 것도 있고, 한 번 헤매면은 정신없이 계속 헤매는 렌즈들도 예전에 많이 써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역광에서는 어느 정도는 이제 어 뭐라 그래, 인정을 하고 보통 이제 리뷰를 했었어요, 실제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써봤는데, 와, 이거 역광에서 한 번에 잡습니다, 진짜. 막 버벅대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한 번에 다 잡아요, 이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역광에서 놓쳐서 안 되는 장면들 같은 걸 찍을 때 대표적으로 웨딩 스냅 같은 건데, 이제 그 뭐 조명들이 많은데 그거 전부 역광으로 받고 있, 있거든요. 그리고 저조도 검출 능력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일단 역광 환경이에요, 대부분이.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뭐 신부가 이렇게 걸어서 입장하는 장면을 찍는다, 옆에서. 근데 역광 상황이다. 초점을 못 잡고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버벅대고 하고 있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순간을 못 잡죠. 그죠? 근데 그 상황을 한 번에 에이에프 잡고 연속적으로 계속 연사를 눌러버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입장과 동시에 이 정도의 컷에서 가장 A컷을 고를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상당히 올라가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 에이에프, 그러니까 역광 상황에서 에이에프를 잡아내는 능력, 상당히 탁월한 것 같습니다, 진짜. 어, 그리고 이제 뭐 역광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순광이라든지 뭐 그런 데서 사진 찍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에이에프 속도가 원체 빠르다 보니까 실제로 제가 동물, 저희 집에 키우는 고양이 강아지를 좀 많이 찍는 편인데, 어, 그런 고양이 강아지를 찍을 때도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아요, 실제로. 어, 카메라의 성능만 좋아진다고 해서 될 문제도 아니고, 카메라의 성능도 좋고, 그 다음에 렌즈의 성능까지 일육삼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받쳐주고 있으니까 사진을 찍는데 되게 원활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단순히 일육삼오라고 해가지고 풍경 사진을 찍는 용도로 쓸 뿐만 아니라 인물, 그리고 이제 동물, 그리고 꽃사진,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활용할 때 상당히 원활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실제로도. 그래서 어 이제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 렌즈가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은 일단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이 렌즈는 프리미엄 렌즈입니다. 그리고 해상력, 뭐 빛에 대한 대응력, 그리고 조리개값 이 점 팔, 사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그에 걸맞는 수준의 그러한 이미지 품질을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그 쾌적한 촬영이죠. 역광에서 에이에프를 빠르고 신속하게 한 방에 잡는다. 사실 이 부분이 저한테는 제일 크게 와닿았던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에이에프 속도가 원체 빠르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촬영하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동물을 많이 찍는데 여기 엘시디 창 있죠. 이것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연사 모드 걸어놓고 동물 눈 검출 기능 있죠. 그거 켜버립니다. 이렇게 보면서 이 동물과 이렇게 놀아주면서 보면서 이렇게 눌러버려요, 셔터를. 네. 이게 가능해진다는 거죠. 가까이서 붙어서 촬영해주면서 동시에 엄청나게 빠른 에이에프 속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음. 원래는 저도 이제 광각 그 이 점 팔 조리개를 가진 광각 렌즈가 하나 필요해서 지금 어떤 걸 사야 될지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 원래는 그 소니 일이이사 에프 이 점 팔 지엠 렌즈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돈을 모아가지고. 근데 지금 이것도 와, 상당히 아른거리네요, 진짜. 그래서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말이 나왔으니까 이제 말씀드리는데, 마지막으로 그 일이이사 에프 이 점 팔 지엠 렌즈 있죠, 소니 거. 그거랑 이것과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그냥 성능만 놓고 보면은 소니 일이이사 에프 이 점 팔 지엠 렌즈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사기예요. 그 렌즈는 말이 안 되는 렌즈라고 봐야 돼요, 사실. 너무 좋아요, 그거는. 근데 어, 활용도로 좀 따져보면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풍경 사진이나 별 사진이나 이제 이런 사진, 여행 사진, 인테리어 사진, 이런 사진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다라고 하면은 일이이사 에프 이 점 팔 지엠 렌즈가 좋아요. 그런데 인물과 풍경의 비율이 거의 한 반반 정도가 된다, 또는 인물의 비중이 더 높다라고 해버리게 되면 여기 있는 일육삼오 지엠 렌즈가 더 좋습니다. 활용도에 따라서 제가 이제 구분을 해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네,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